아, 순간 쫄았네.
왔어? 난 여기 발리야.
아, 쪼는 거 습관됐어. <clears throat> 아니요.
아직 허전하지 않다. 왜냐면 너무 바쁘기 때문에.
방송 끝나고 오히려 많은 또 관심 받고 있어서 굉장히 바쁜 스케줄을 소, 소화하고 있습니다.
아갈머리를 확 찢어버릴라.
엄마마? 내 말이 내 말이 <laughs> 이런 거?
아갈머리를 찢어버릴라라는 대사를 할 때마다
아갈머리를 확 찢어버릴라. 머리채를 휘어잡혔던 그 씬을 찍고 있는데 굉장히 쾌감이 느껴지더라고요.
황치영. 왜냐하면 좋은 아빠고 좋은 남편이기 때문에.
당연히 우양우. 우리 와이프가 최고야 라고 해주시는 그 우양우가 아, 최고의 남편인 것 같아요.
차민혁 교수, 모든 가족들에게 자기의 생각을 강요합니다. 싫습니다.
강준상? <laughs> 나 몰래 자식이 또 하나 있잖아요. 그리고 전 개인적으로 수염 기른 사람이 별로예요. <laughs>
우리 큰딸 예서요. 제가 많이 사랑했거든요.
당연히 우리 수환이죠. 순수하고 순진한 그 얼굴로 나를 바라볼 때 너무너무 사랑스러웠어요. 우리 수환이가 최고예요.
딱 한 번 안 씻고 잤다. 드라마 촬영하는 동안.
저는 한 번도 씻지 않고 자본 적이 없어요. 그게 아마 저의 그 피부의 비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<laughs>
어, 우아하게 보이지만 털털한 여자.
세모, 우아한 털털? <laughs>
아갈미향, 예서 엄마.
천년줌? 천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아줌마. 아줌마는 싫지만 천년줌은 좋아요. 언니 선 안 넘었다.
누가 넘었대?
나 먼저 갈게. 안녕.